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라이벌입니다. 다시 나 일단 집중해야 되거든. 수류탄? 수류탄? 수수수수수 번호.
사건은 다가와.
하지마 하지마. 나 저저거 저저거. 아. 빰 빠바밤. 오케이, 1kill. 사건. 오케이. 이제 이게 탁 해서 맞추잖아요. 이제 1kill이야. 그래서 이렇게 아 에너지 소총 다 어려운데 얼려놓고서 막 때려야 돼 이걸로. 아 근데 이게 한 발밖에 못 쏘는 게 조금 많이 아쉬운데. 얘가 일단 이 친구가 상당히 일단 고수 친구예요. 고소미? 너 좀 고수니? 너 좀 고소미? 너 좀 고소미? 고소미? 고소미?
두두.
장전해줘야 돼요. 저기 있다.
모두들 하늘 응원해주세요.
속고.
그래야 여러분들의 그 뭐냐 구독 좋아요와 똑같은 거.
오케이, 승리! GG! 소리 좀 줄여, 소리 줄여. 솔직히 나는 조금 라이벌 이거 잘하는 것 같아. 아 진짜 근데 아까 어?
그리고 하늘아, 나 진짜 이거 들어가면 나 진짜 너무 감동적이야. 나 항상 입양에서 있거든? 입양에서 들어갈 때마다 나 인기 폭발이야.
왜?
몰라, 나 인기 폭발이야. 그냥.
아, 형 일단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다 카타나가 있죠? 있잖아요? 일단 카타나 먼저 일단 들고 또 먼저 맞고 맞고 일단 쏘면 이제 그 위치가 다 들통나요. 오케이, GG good game이란 뜻이죠. 돌격소총 아닌데? 이거 점사소총? 일단 저한테 이제 좀 유리한 총을 들어야 됩니다. 타다닥 타다닥 타다닥. 오케이. 저 뒤에 어? 얘 아까 나랑 만났던 얘 같은데? 야, 님! 얘 아까 나 만났던 것 같은데. 형!
어?
얘가 아까 나 적이었던 얘거든?
응.
근데 지금은 팀이야. 얘가 아까 적이었었던 것 같거든?
응. 오, 아씨, 어쩐지 여자애들이 이걸 좋아하더라.
저기요. 뭐?
냉장고를 부탁해.
짱구. 냉짱구.
여러분, 하늘이 채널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예전에 제가 좀 이제 무슨 영상 좀 올렸었지? 킹피스였나? 타시기, 타시기. 아, 제 손이 작아가지고. 브렉! 오케이. 아빙? 아뷰? 오케이, 이걸로 가줄게. 오케이, 뒤로 빼줘요. 강시, 강시. 오케이, 에너지 소총. 지금 저한테 유리한 게 없죠? 아, 이겼네요. 하늘을. 자, 여러분들, 저는 자, 이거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건 내가 아까 전에 킬 한번 따줬거든. 일단 여기가 일단 무조건 유리. 오케이. 오케이. 저격 헤드샷. 자, 저의 완벽한 승리라고 볼 수가 있죠. 제거해주고. 저 일단 갖고 싶은 게 화방 미니건. 그래, 미니건을 좀 갖고 싶어. 그죠? RPG 살까? 좀 사야겠어. 낫은 좀만 모으면 되니까, 그러니까 좀만 모을까? 어? 얼광? 아니야. 화병? 유막? 우주지뢰 너무 비싸 이거. 나 좀 모아서 낫 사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제 채널 재밌었어요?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 저 요즘에 구독자가 한 명 쭉 안 늘어요. 제발 구독 좀 해줘. 할인 안 사요. 안 산다고요? 아, 왜 그러세요?
뚜뚜뚜뚜뚜뚜.
모집이? 깨면 1000로벅스 준다 합니다. 찐이래요. 자, 이런 거 다 거짓말이에요. 제가 갑자기 라이벌 하다 이게 왜 했냐면은 이런 거 다 거짓말이에요, 여러분들. 아, 진짜 준다면 모르겠는데 이거 웬만하면 다 가짜니까 좀 믿지 마세요. 아니! I'm 10 years old. 좀 이제 평화롭게 하고 싶거든. 중간에 이제 억까만 없으면은 나 이거 깨. 중간에 막 엄크만 없잖아요? 그럼 저 이거 깨요. 좀 있으면 10살이시구나. 그렇구나. 그러면 천로벅이야 회장님만 믿어? 아, 천로벅을 줘야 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그쪽한테 천로벅을 줘야 되는 거 아니고. 우와, 저 제발 친구들 그럼 나 왼쪽으로 갈게. 내가 먼저 갈게! 중간에 엄크나 아크만 안 뜨잖아요? 엄크만 안 뜨면은 할 수 있어. 아니, 뭔데? 아니! 모찌, 모찌, 뭐. 너는 할 수, 아니, 다시 돌아가래. 아니, 나 이거 다시 탈래. 나 이거 올라갈래. 아니, 나 여기 올라갈래. 나 여기 올라갈래. 아니. 형, 이거 해볼래, 같이? 이거 깨면 로벅스 준대.
뭐? 기분?
어, 1000로벅스. 빨리 와.
어, 그래?
로벅스 얻고 싶지 않아?
로벅스?
어.
딱히? 어, 잠깐.
이거 로벅스 썼잖아? 난 사고 싶은 게 바로 생각이 났지. 킹피스 아니야, 라이벌 아니야.
그럼 뭔데?
토일렛 타워 디펜스야. 그게 1000로벅을 할 수 있는 거 많아요? 거기에 솔직히.
나는 여기 무료도 있는데 봐봐. 무료도 있는데?
아니, 난 캐릭터를 갖고 싶은 게 아니에요.
여기. 뭔데?
나는
아, 그냥 장식?
아니, 게임에서 아이템 이런 거 갖고 싶다.
아, 그걸 말한 거였구나.
네, 손의 법칙 갑니다. 더더더더더더더.
It's the taco. What I do this taco. It's the taco.
그래서 이건 무조건 깨게 돼 있거든요. 형 어디야?
나 지금 여기.
빨리 들어와.
어,
들어와라.
알겠어.
오케이, 저기거든. 미로 쉽네.
아, 지금 데려 들어옵니다.
형, 자, 내가 1000로벅스 얻나 안 얻나 해볼게.
1000로벅스 가짜, 아, 가짜 아니다. 그 뭐냐, 진짜 1000로벅스 줘?
여독한, 여독한. 아니, 어떤 녀석 나 갑자기 쳤어! 아니, 형, 이거 솔직히 억까인 게 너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탁 치잖아?
응.
떨어지거든? 그래서 솔직히 좀 억까야. 아, 진짜 나 분노했다. 내가 또 엄청난 속도가. 아, 형, 나 영어 숙제 해야 돼. 형 하고 있어. 여러분, 전 영어 숙제 하는 건데 영어 숙제 좀 구경하실래요? 아니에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.